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현재 시각 오전 열 시 삼십팔 분 조금 지났습니다. 항생지수 오늘 오랜만에 한번 영상으로 공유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티에프존이 우하향이기 때문에 매도 진입을 먼저 봐야 하는 상황인데요. 지금 당장 진입하지 않고 티더블유 기준에 맞춰서 매도 진입을 할지, 이미 티브이 신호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매도 신호가 씨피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할지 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음, 조금만 더 관망한 후에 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씨피 기준으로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진입 신호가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열 시 사십칠 분 삼십 초 됐고요. 움직임이 그다지, 어, 별로네요. <laughs> 그래도 씨피 기준으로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사십팔 분 음봉 가격에서 손절 오십 틱 잡고 매도 진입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 십 초 정도 남았네요. 손절은 오십 틱 잡을 거고요. 음, 육구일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 잡겠습니다. 이오 육구일, 그러면 손절은 이오 칠사일가 되겠죠? 손절 오십 틱 잡고, 음, 그렇게 움직임이 그렇게 낮, 굉장히 낯선 움직임을 보여주긴 하는데요. 일단은 원칙대로 진입을 했고요. 손절이 되는지 수익 구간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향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오오구 하나가 진입가 기준으로 이제 백 틱 수익 구간이거든요. 어, 열한 시 십오 분에 새로운 캔들이 발생이 되니까 우선은, 어, 이오, 열한 시 십오 분까지 한번 홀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다계약으로 진입을 했다면 우선 백 틱에서 한 계약은 수익 구간이 온다면 수익 청산을 하면 될 거고요. 나머지 계약수는 조금 더 좀 지켜보고 열한 시 십오 분에, 어, 결정하고 청산 여부를 좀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지금 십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요. 잠시 후에 다시 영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백 틱 구간까지 내려왔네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오 분 지났습니다. 지금 이오육구 하나 매도 진입해서 백 틱 수익 청산하고 남은 계약수는, 어, 홀딩 중인데요. 일단은, 어, 음, 본절로 두겠습니다. 시간봉 기준으로는 매도를 우선으로 생각을 해서 매도 진입을 한 것이긴 한데요. 일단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가 없을 때에는 본절로 둔다라는 거 영상 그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죠? 그래서, 어, 우선은 육구일 손절을 육구일로 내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백 틱 수익 구간 머물렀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데요. 음, 본절로 두고 열두 시 십오 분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열두 시 십오 분까지 혹시라도 본절이 안 된다면은 어, 현재가 기준으로 청산을 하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 종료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절이 되면 본절되는 시점에 마지막 영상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정오 지금 지났습니다. 오늘 이오육구일 씨피 기준으로 매도 진입해서 한 계약은 백 틱 수익 청산하고 나머지 계약수는 본절로 두고 손절을 본절로 조정을 해서 본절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는 본절 청산이 되었습니다. 시간봉 기준으로 봤었을 때 명확하지가 않았으면 씨피 기법 원칙 그대로 백 틱에서 모든 계약수를 청산을 하는 게 맞았을 텐데 어저께도 똑같이 겪어놓고 오늘도 똑같이 어저께와 동일하게 본절 청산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최근에 어, 잘못되었던 점 개선을 해서 다음부터는 어, 오늘과 같은 어저께와 같은 똑같은 상황은 만들지 말자 이런 좀, 어, 반성을 했는데요. 매도 추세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일정 부분 백 틱 수익 청산을 해야 되는 구간이 있다라는 거를 오늘 잠깐 좀 공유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 제가 진입하는 그 기법은 제임스 대표님께 배운 기술들 중에서 시간봉 기준으로 해서 티더블유 매매 기법 혹은 씨피 매매 기법 몇 가지의 기법을 사용하는데요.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규칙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세 가지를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이 세 가지의 틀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선 언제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언제 거래를 할 것이냐에 대한 결정을 하는 거고 규칙적으로 그때에만 트레이딩을 한다는 겁니다. 뉴욕 증시 개장 직전 후 혹은 오늘처럼 항셍지수인 경우에는 오전 시간대 뭐 한두 시간 정도 항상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뉴욕 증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뉴욕 증시 개장 직전 후 시간으로 하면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한 시 사이가 될 거고요. 이때 외에는 별도로, 어, 차트를 보긴 해도 진입 자리가 나왔다 하더라도 하지 않습니다. 정해놓는 거죠. 언제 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디서 라는 기준에 충족이 되면 진입을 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술, 영상으로 공유드리는 기술, 티더블유 매매기법 자리 혹은 티더블유 매매기법 신호에서 놓친 경우, 어저께 크루드 오일이 이와 같은 경우였죠. 그런 경우에는 씨피 매매기법을 사용을 한다던가 에이치에프씨피 기법을 사용한다던가 어디에서 진입을 해야 될지 정해놓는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기법들 중에서 자리 매매 기법상 신호가 나오지 않았는데 갑자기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한다고 해서 그 캔들을 따라다니면서 근거 없이 진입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왠지 지금 진입하면 수익이 날 것 같아 이런 추측과 기대감으로는 절대로 진입하지 않는다는 거죠. 언제 어디서까지 말씀드렸죠? 세 번째는 어떻게 진입하느냐도 중요하겠죠. 어떻게라고 하는 기준은 항상 제가 영상을 공유 드리면서 육십 분봉 차트를 보여드릴 거고요. 육십 분봉 기준의 추세 방향대로 진입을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고 가끔 가다가 육십 분봉은 매수 추세인데 매도 진입을 한 경우도 있었어요. 아마 지난주 목요일인가 금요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는 이제 특별한 케이스가 몇 가지가 정해져 있는 거죠. 추세 방향은 조금 다른데 육십 분봉과 다를 때 다른 방향으로 진입하는 경우에는 딱 한 가지입니다. 삼 분봉 기준으로 티더블유 매매 신호가 나왔을 때에만 진입을 합니다. 아, 공학 박사는 육십 분봉 에이치에프씨피 기법을 배워서 그 기법 그대로 추세 방향대로 진입을 하는구나. 그래서 꾸준하게 하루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수익 영상을 올릴 수 있었던 거구나. 이렇게 정리가 되시죠. 육십 분봉 기준의 추세 방향대로 진입하지 않는 경우에는 공학 박사는 삼 분봉 기준으로 티더블유 매매 신호에 따라서만 진입을 하는구나. 그 두 가지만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이 외에는 별도로 반대 방향으로 진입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는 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세 가지에 한해서 충족이 되는 경우에만 진입과 청산을 반복을 하고 제가 배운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 원칙 그대로 매매를 했더니 매일매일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는 그런 수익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을 배우신 분들, 그동안 저한테 궁금하셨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나는 공학박사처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매매기법 제대로 배워서 이 세 가지에 충족되는 때에만 매매해서 꾸준하게 누적 수익 쌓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공학박사 제 직통 연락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삼공삼 칠이일사입니다. 저한테 본인 성함과 함께 문자 주셔서 공학박사와 함께 제임스 트레이더 그룹에 속해 있는 월 수천 수억대의 꾸준한 누적 수익을 쌓는 그 대열에 합류하시는 분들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점심시간대인데요. 든든한 점심 식사 되시고요. 어제의 어, 리뷰 시황 정리해서 오늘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